핫한 부동산 정보를 한 번에 모델하우스다나와 채널의 허수입니다. 오늘은 뛰어난 입지 조건의 일군 브랜드 단지로 화제를 모은 힐스테이트 인천시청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당 현장은 현대건설이 백운 1구역 주택 재개발 정비 사업을 통해 총 746세대로 공급하는데요. 현재 조합원 물량을 제외한 1만 분양 485세대 중 일부 잔여 세대를 한해 선착순 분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천 지하철 1, 2호선과 GTX B노선이 만나는 트리플 역세권 현장인데요. 분양가는 주변 아파트 대비 낮은 금액으로 책정돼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추후 인천시청역의 GTX B 노선이 개통되면 인천대 입구역에서 서울역까지 28분으로 단축돼 서울 도심 접근성이 대폭 향상될 전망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현장 힐스테이트 인천시청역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시죠. 택지지구는 기반시설이 크게 활성화되어 있지 않아 입주 초기에 생활의 불편함이 따르죠. 하지만 재건축, 재개발 등 정비 사업의 경우 입주와 동시에 오랜 기간을 두고 완성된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구도심은 신규 단지의 수요는 많지만 각종 규제로 인해 공급이 적은 편인데요. 특히 주변으로 정비 사업이 활발한 지역은 다른 지역에 비해 시세 상승 여력이 높을 뿐만 아니라 일군 브랜드 새 아파트가 대거 들어서며 신흥 주거단지로 거듭날 가능성이 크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인천시청역 인근으로 남인천 우체국, 인천경찰청, 인천문화예술회관, 가천대 길병원을 비롯해 롯데백화점, 뉴코아 아울렛, 그리고 홈플러스 구월점과 롯데마트 인천터미널점 등 대형 쇼핑시설이 위치해 있고요. 구월동 로데오 거리도 도보로 오갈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도보거리의 경원초등학교, 상인천여중, 동인천중, 인천고, 인천예술고 등 다수의 초중고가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사업지와 인접한 지역에 미추홀 재정비 촉진지구와 주안 재개발 구역 등 다수의 개발 사업 등이 진행 중이거나 준비 중인데요. 이러한 원도심 개발을 통해 2만여 세대의 신흥 주거특구로 변화할 예정입니다. 개발 계획이 완료된다면 주변 생활권이 확장되면서 가치 또한 상승할 것으로 전망된다고 하니까 눈길이 갈 수밖에 없는데요. 일부 자녀 세대 선착순 분양 중에 있다고 합니다. 늦기 전에 연락해주세요. 해당 현장은 인천 남동구 간석동 900-13번지 1원에 지하 3층에서 최고 28층 총 9개 동으로 건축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환금성이 뛰어난 전용 면적 59제곱미터와 국민평형인 84제곱미터로 구성되며 일군 주거 브랜드에 걸맞는 차별화된 상품성을 갖췄는데요.
단지는 지상에 차가 없는 공원형 아파트로 세대당 약 1.2대 수준의 여유 있는 주차시설이 100% 지하로 설계됩니다. 지상층 곳곳에는 휴게 정원과 어린이 놀이터, 주민 운동시설 등 다양한 조경시설이 계획되어 있어 안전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겠는데요. 입주민 커뮤니티 시설에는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 GX룸 등 스포츠 시설을 비롯해 그리고 실내 놀이터인 HI숲과 상상 도서관 등 아이들을 위한 특화 시설도 마련됩니다. 또한 발코니 확장 시에는 거실 및 침실 외부 창을 단열과 차음성, 기밀성이 우수한 독일산 프리미엄 슬라이딩 3중 유리창호가 적용된다고 하고요. 철제가 아닌 유리 난간대를 사용해 더욱 뛰어난 확장감과 개방감까지 느낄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힐스테이트만의 IoT 서비스인 하이오티가 적용된다고 하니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 간단하면서도 스마트한 생활을 영위할 수가 있겠는데요. 친환경 설계에도 눈길이 갑니다. 외부 먼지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현관 에어샤워 시스템, 그리고 전열 교환 환기 시스템뿐만 아니라 녹물 제로화 시스템 등까지 적용을 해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특히 하이엔드 주거단지에서 볼 수 있는 음식물 쓰레기 자동 이송 설비 시스템을 각 세대 주방에 배치할 예정이라고 하니 일군 브랜드가 가진 가치를 제대로 느껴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냥 역세권 현장이 아니고 무려 트리플 역세권 현장입니다. 놓치면 후회해요. 언제든지 연락해주세요. 유니트 내부는 어떻게 꾸며져 있는지 굉장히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힐스테이트 인천시청역의 유니트 59A 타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안으로 들어와 보시면 깔끔한 화이트 톤의 현관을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른편에 4칸의 신발장 구조 만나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온 가족의 신발을 수납해 보실 수 있는 넉넉한 수납 공간뿐만 아니라 빌트인 신발장 청소기도 같이 만나보시면서 천장 한번 올려다 보실까요? 현관 에어샤워 시스템까지도 선택해서 가져가 보실 수가 있다 보니까 외부 먼지를 효과적으로 제거한 뒤에 집안 내부로 입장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안쪽으로 더 들어와 보시면 우리 집 안과 외부 공간을 완벽하게 분리할 수 있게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현관 중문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내부 공간 한번 살펴볼까요? 일단 여기 왼쪽 벽면 한번 봐주실까요? 공용 욕실과 관련된 스위치 외에도 위쪽에 보시면 외출 시에 간단하게 터치 한 번으로 일괄 소등뿐만 아니라 엘리베이터 호출까지 간편하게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공용 욕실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제일 먼저 어린 자녀분들과 함께 생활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좋아하시는 욕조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으시겠고요. 자, 이렇게 공용 욕실 한번 보셨고요. 바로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보시면 제가 59A 타입에서 처음으로 보여드릴 침실로 이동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짜잔! 여기가 바로 제가 첫 번째로 보여드릴 침실입니다. 뒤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크기가 굉장히 큰 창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환기라든지 통풍 그리고 채광 걱정도 안 해보셔도 될 것 같고, 위쪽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까지도 사계절 내내 아주 쾌적하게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침대 맞은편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우리 아이들의 의류뿐만 아니라 간단한 침구류까지도 부족함 없이 수납을 해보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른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 주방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짜임새를 잘 갖추고 있는 곳이구나라는 느낌을 한 번에 받아보실 수가 있겠고요. 다이닝 공간이 오른쪽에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아일랜드 장과 맞닿아서 연결이 되어 볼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갖추고 있다 보니까 훨씬 실용적일 것 같고, 여기 뒤쪽에 한번 봐주시면요. 주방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전용 장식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아일랜드 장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2단으로 굉장히 짜임새 있는 서랍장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 왼쪽 같은 경우에는 기능성 오븐 요 자리에 위치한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냉장고 장 오른쪽에 짜자잔! 키 큰 장 형식으로 이렇게 또 수납 공간이 있다라는 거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겠고, 자, 본격적인 주방 구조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보시면 기역자 구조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지금 여기 주방 상판 굉장히 내구성 좋기로 유명한 세라믹 타일 설치 가능하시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주시고, 특히나 주부분들께서 기대하시는 거 주방 환기창이잖아요. 바로 앞쪽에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한쪽은 열리지 않는 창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오른쪽에 손잡이 있거든요. 이 손잡이로 당겨서 열어보시면 환기까지 문제없이 해보실 수 있는 굉장히 똑똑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많은 분들께서 좋아하실 만한 것 또 한 가지 바로 왼쪽 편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음식물 쓰레기 이송 설비 투입구가 싱크볼 바로 왼쪽 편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래쪽 한번 봐주시게 되면 식기세척기, 그리고 이 식기세척기 위쪽으로는 3구 하이브리드 쿡탑, 그리고 그 위쪽 라인 따라서 이렇게 렌즈 후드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깔끔한 구조고요. 다용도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세탁기 또는 건조기까지 넉넉하게 수납을 해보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오른쪽 공간은 에어컨 실외기가 설치되는 공간이니까 이렇게 같이 한번 육안으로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본격적인 안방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를 가운데에 두고 왼쪽 공간, 오른쪽 공간 철저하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참고를 해주셔야 될 점은요. 저희가 지금 보여드릴 이 공간은 짜잔! 마스터 강화형 침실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 먼저 기억을 해주시면서 하나하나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안방 공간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별도의 욕실, 두 번째 욕실 공간이거든요. 오른쪽에 흑색의 독특한 프레임을 갖추고 있는 샤워 부스 공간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비데 쾌적하게 사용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 공간이 왼쪽 공간, 오른쪽 공간으로 나뉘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넉넉한 공간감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면서 안방 전용 발코니 공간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위쪽에 전동식 빨래 건조대까지 들어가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서 안쪽 공간은 어떤 공간이죠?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릴게요. 하향식 피난구가 설치되는 공간이니까 요거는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짜잔! 일반적인 드레스룸보다 훨씬 더 고급스러우면서도 호텔식의 드레스룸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스터 강화형 옵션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걸로 선택을 해주시면 지금 딱 보고 계신 요 상태 그대로 시스템 선반이 설치가 된다라는 얘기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뒤쪽에 환기해 보실 수 있는 별도의 환기창까지도 들어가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서 인출식 서랍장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안쪽에 훨씬 더 효율성을 높여보기 위해서 칸막이가 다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너무나도 편리하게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쪽에 보시면 요게 화장대 겸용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위쪽에 반 크기짜리의 이런 거울까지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을 뿐더러 아래쪽은 역시나 다양한 용품들 수납해 보실 수 있게끔 인출식 서랍장이 4개나 들어가 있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공간 바로 거실입니다. 천장 한번 올려다 보시면 이렇게 우물형 천장 들어가 있고요. 센스 있으면서 굉장히 세련된 느낌의 라인 조명까지도 같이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뒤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 크기가 큰 창, 보기만 해도 시원시원해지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요, 요 거실 아트 월 벽면 자체도 아까 저희 그 주방 상판에서 만나볼 수 있었던 고급스러운 세라믹 타일 설치가 되어 있고, 요거 한번 봐주실게요. 요게 바로 월 패드인데 총 13인치로 웬만한 자동차에 들어가 있는 것보다 훨씬 큰 사이즈로 딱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시면서 굉장히 스마트하면서도 편리한 생활을 누려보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까지 힐스테이트 인천시청역 59제곱미터 A타입의 내부를 살펴봤습니다.
제일 중요한 계약 조건과 혜택 알려드릴게요. 우선 계약금은 5%고요. 이 금액을 완납하시면 한 달 뒤에 700만 원에서 1000만 원까지 계약 축하금으로 payback 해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유니트에서 살펴보셨던 음식물 쓰레기 자동 이송 설비 시스템, 웬만한 브랜드 아파트에서는 유상으로 진행되는데 저희는 무상으로 챙겨드립니다. 또한 다가오는 12월 28일부터는 전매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인천시청역은 비규제 지역에 위치해 있어 달라진 혜택에 최대 수혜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청약, 세제, 대출 모두 부담을 낮췄기 때문에 언제든 편하게 연락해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또한 홍보관 방문을 원하신다면 대표번호인 1688-0610, 1688-0610번으로 연락해 주시면 됩니다. 유튜브 고정 댓글란에 링크된 홈페이지 주소를 통해서도 다양한 문의가 가능하니까요. 언제든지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허수희였습니다.